안녕하세요. 대기업에서 자동차 산업과 2차 전지를 담당하고 있는 멘토 한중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에코플라스틱 함께 보도록 할 건데, 제가 지난 시간에는 에코플라스틱 여러분들 그 기업, 이 기업 개요와 그리고 어떤 사업을 영위하는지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 에코플라스틱이 최근에 아주 반가운 수급 손님이 있죠. 바로 외국인의 수급입니다. 외국인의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데 이 수급 관련해서도 좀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그래서 이걸 메인 주제로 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 소주제를 좀 들여다보면은 일단은 실적도 good, 그리고 수급도 good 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왔는데 딱 이거대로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적도 좋고 현재 수급도 괜찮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저점을 높여가는 시점인데 현재 시점에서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런 대응 전략적인 부분들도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천천히 따라와 주시면은 대응 전략 충분히 알아가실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에코플라스틱 말고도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시다 보면은 본인 의지와 상관없이 이 홀딩하는 기간이 굉장히 길어지는 종목들이 생기잖아요. 그런 종목들은 보통 이제 정보적인 부분에 있어서 찾아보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저희 데이업에서는 국내 모든 상장된 기업들을 담당 멘토님들이 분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기업들, 그리고 시장에 소외된 기업들까지도 정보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분석을 하시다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저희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오셔서 원하시는 기업 검색하셔서 그 기업에 맞는 정보까지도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에코플라스틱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에코플라스틱 이 차트를 먼저 보도록 할 건데, 에코플라스틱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상향을 좀 해주면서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현 시점에서는 241선 장기 이평으로 좀 올라서는 게 가장 좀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추세적으로 봤을 때 장기적인 측면에서는 이런 장기 이평선 위쪽으로 좀 안착하면서 추가적으로 움직임을 보여주는 게 굉장히 좋은 흐름이거든요. 네, 아직까지는 이 241선 아래로 현재 주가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과연 어떻게 이 주가 상승이 나와줄지는 좀 더 체크를 해보면서 대응 전략을 가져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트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는 현재 지지 구간은 4,350원 정도로 일단은 체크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상단 구간은 매물대 상단과 그리고 이전에 계속해서 돌파 시도가 나왔었던 가격대, 즉 5,750원을 1차적인 단기 저항대로 체크를 해주시고 대응 전략을 짜 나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 레인지 내에서의 주가 흐름을 지켜보시면서 대응 전략 가져가시고요.
자, 수급적인 부분 보면은 최근에 외국인 수급이 굉장히 큰 폭으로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거에는 좀 일부 단기적인 수급이라고 좀 체크를 해볼 수도 있었는데 현 시점에서는 좀 큰 폭의 매수세가 현재 유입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물량들을 한번 같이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두 달간의 물량을 좀 체크를 해보면은 일단은 대신증권에서의 가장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신증권이 현재 57만 주 정도를 현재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57만 주를 보유를 하고 있고 두 달 기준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JP모건도 현재 많은 물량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JP모건이 어느 정도를 보유를 하고 있느냐? 바로 JP모건이 40만 주 정도를 현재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이제 미래에셋이 있는데 미래에셋은 사실 개인 창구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제외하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이제 삼성 쪽인데 삼성부터는 이제 10만 주 정도밖에 없습니다. 13만 주 정도 있는데 일단은 메이저 수급으로는 대신증권과 JP모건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합쳐서 거의 100만 주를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풀리면은 사실 시장에 그만큼 충격이 좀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거래원에서 여러분들 대신증권과 JP모건에서 매도 물량이 나오는지 그 여부를 좀 체크를 해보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 물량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 추가 매입을 계속해서 해 나아가는지도 계속해서 지켜봐야 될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 꼭 체크를 해주시고, 실적을 한번 봐야겠죠. 일단은 3분기 실적, 4분기 잠정 실적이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3분기 실적만 보더라도 매출 성장이 굉장히 크게 나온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일단은 당기순이익만 보더라도 현재 당기순이익은 3분기까지만 보더라도 340억이거든요. 340억이기 때문에 이전 전년 대비해서 큰 폭으로 성장을 한 상황이고, 영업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업이익도 보면은 현재 3분기까지만 보면은 570억 정도, 580억 정도, 580억 정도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에 평균적으로 4분기 이 잠정 실적이 평균적으로 계산했을 때 나온다고 한다면은 거의 2배 성장씩을 진행을 하거든요. 이 영업이익도 그렇고 당기순이익도 그렇고 2배 정도의 성장을 보일 수밖에 없고, 이 외형 성장도 마찬가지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실적 측면에서 굉장히 좋게 바라볼 수 있는 부분들이고, 그리고 현재 이 PBR 같은 경우도 긍정적으로 좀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뭐 엄청나게 저 PBR은 아니지만 그래도 매출 성장이 일어났기 때문에 BPS도 분명히 올라가게 될 것이고, 그에 따른 주가도 이 다음 주 월요일 날 있는 이 밸류업, 정부에서 발표하는 밸류업 프로젝트로 인해서 뭔가 그에 따른 수혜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자사주 매입을 한다라던가 아니면은 배당을 좀 많이 한다라던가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현재 자사주 신탁이 99만 주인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자사주를 매입을 한다라던가 아니면은 현재 보유하고 있는 자사주를 소각을 한다라던가 그런 부분에 이슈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 부분을 우리가 좀 집중적으로 지켜봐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급적인 부분들과 그리고 현재 차트적인 부분들 그리고 실적 부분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다음 영상에서는 이 에코 플라스틱이 어떤 이슈가 있고 그리고 어떤 상승 모멘텀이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는 시간도 한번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요. 저희 채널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